칠월 십일에 산사태가 나서 어, 사망사고가 났던 어, 충남 서천군 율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그 주무시다 돌아가셨던 건가요?
음, 네.
아, 매몰 되셨던 거군요.
아니, 여기서 터져서, 네, 매몰에 가깝죠.
예.
여기서 터져서 이쪽 흘러내리고 저기 저 골짜기에서 쏟아지니까 쏟아지니까 집 안이 완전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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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여기가 아마 거실쯤 됐던 것 같은데, 그죠? 아, 의자랑, 아니, 요, 여기로, 요 입구까지만 잠깐만 한번 가봐요. 와, 야, 이, 지금 산사태가 난 곳에 토사가 쏟아져 가지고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 땅이 이제 그대로 파여 있고 아주 깊게 한 이, 삼 미터 깊이로 파여 있고 나무 뿌리들이 그대로 드러나 있고 어, 폭포수 같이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지붕이 완전히 기울어져 있고요. 가재 도구들이 안에 놓여 있는데 어, 집 안에 어, 의자나 어, 가재 도구들이 있고 어, 요 나무들이 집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아주 처참한 현장이고요. 어, 저쪽에 그 집에서 가꾸시던 어, 식물이 자라고 있어가지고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저기 서현님, 이걸 미리 대비할 수는 없었던 건가요?
네.
잠깐 인터뷰 좀 하시죠.
안타깝게
예.
어, 여기 율리 산사태 현장은 보시는 것처럼 지금 그 이 유로 골짜기를 따라서 쏟아졌는데 최초 발생 지점이 묘, 묘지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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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지에서.
네.
예.
묘지도 방치되어 있는 묘지가 아니었고 제법 잘 관리, 벌초도 했던 묘지인데 그 묘지, 흔히 이제 묘지 중에 상당히 잘 관리되어 있는 축에 속하는 묘지에서 묘지 노반 자체가 한 반 정도가 완전히 내려앉으면서 그대로 이렇게 밀고 쏟아지죠.
예, 예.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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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론 이제 비가 많이 왔지만 사실은 작년 경북 산사태 영주 갈산리에서도 집 바로 뒤에 묘지에서 터져서 그런 일이 발생했는데, 제도 측면에서는 앞으로 산지에 묘지 중에서 묘지가 이제 능선에도 있지만 묘지 바로 밑에 이 유로가 있는 어, 어, 계곡, 물이 흘러, 흘러내릴 수 있는 계류 지형적으로 어,
음. 네. 네. 예. 네. 예. 예. 음. 네. 유로가 뭐죠? 예. 아, 아, 예, 예, 예. 예. 지형적으로 좀 파여 있는 계곡 같은 모양이 있- 있을 경우, 예,
거기에 수렴될 수 있는 묘지는 사실 전수조사를 해서 관리할 필요가 있죠.
예, 예. 아, 특히나 지금 이제 국지성 호우 이런 게 이제 빈번하게 발생하는 기후위기 시대니까 과거처럼 그냥 뭐 묘지를 그냥 둬서는 안 되겠네요.
네.
지금은 묘지 자체가 좀,
산에 어떤 시설이든 방치하면 대형 참사가 발생한다 교훈은 이미 구십육 년 칠월 어, 철원 오사단 대마리에서 어, 우리 국군 장병 일개 소대가 이십여 분이 돌아가시는 그 참사 때 우리가 그 확인한 건데, 그때 지금도 그 현장에 가면 전문가들조차도 여기서 어디에 산사태가 발생했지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야산에 가까운 뒷산인데, 그 해필이면 막사 뒷산에 과거에 이삼십 년 전에 교통호가 있었는데 그걸 방치해 놓은 겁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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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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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에, 묘지 같은 경우 관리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것이 어, 우리의 그 공간정보 기술이나 정보통신 디지털 기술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꼭 현장을 백 퍼센트 안 가더라도 어, 위성사진이나 여러 자료를 통해서 어, 이렇게 묘지의 위치를 확인하고 묘지가 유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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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위험한 지, 묘지인지를 위험한 묘지인지 확인할 수 있다.
그렇죠. 위에, 위에 묘지가 있고 미, 밑에 가옥이나 민가가 있으면 그럼 위험으로 확인해서 관리를 해야죠.
예, 네, 예. 아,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그게 이제 맞춤형이고 사실 그게 아주 어려운 일이 아니라 노력을 하면, 어, 그리고 적어도, 어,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아, 아픔은 뭐냐.
예, 네, 네, 네,
어, 대피소가 있었는데 대피체계가 작동하지 않았던 것.
예. 아, 여기 이제 피해자분이 그, 아, 네.
이 마을 전체가 사실은 뼈아픈 것은 서천군에서 어, 최근에 이제 경북 같은 경우는, 경상북도 같은 경우는 작년 피해 이후에 어, 비만 오면 경북도는 비상근무 체계를 들어가서 도지사가 직접 각 시군에 과도하게 대응해라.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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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도하고 철저하게 대응해라라는 거를 비상근무 시작하자마자 바로 관내 언론과 여러 군데 전파를 하거든요.
예. 예. 음. 이 적극적인 행정 여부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거군요.
아, 당연히 도지사가 나서면 시군에서도 비상근무 체계로 들어가는데 여기 율리는 어, 산사태 대피소를 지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어, 비인면 서천군에서 대피 시스템을 가동하지 않았던 것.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 음. 여기, 여기서 대피소까지 얼마 거리입니까? 이 집에서부터.
어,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조금 더 되죠?
아, 가깝네요.
예, 그럼요.
예.
여기서는 주민들도 이, 여기 피해 입으신 주민들 포함해서 대부분 지금 보면 연로하시지만 승용차가 있는 집이 많기 때문에 지금 경북에서 운영하고 있는, 경북은 지금 도 차원의 한 이만여 명, 어, 비상 인력, 마을 순찰대를 포함해서, 그래서 지난 칠월 구일이죠.
충분히 대피할 수 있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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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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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그 새벽에 폭우가 안동 영향이 내렸을 때 대피 체계를 바로 가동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경북은 그 긴장과 대비 체계가 돼 있는데 나머지 광역, 여기 충남, 충북, 전남, 전북, 경남은 어, 대피소를 지정은 해놨지만 대피소로 바로 대피할 수 있도록 끌어내는, 어, 인도하는 이런 시스템은 안 돼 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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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이렇게 보시죠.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